힘내시라고 이번 판 치킨시 5만.
이번 판 치킨시 5만 힘내시라고. 아, 알겠습니다. 아, 확인. 미라마에서 치킨시 5만 미션 도전.
손 풀었나? 숙제검사 AR 킬당 3,000원 치킨시 2배.
AR 킬당 3,000원 치킨시 2배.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완전 나를 위한 미션이구만. AR 킬당 3,000. 예. 아, PNC 한국 우승했다고요? 배그 대회 국가대표인가요, PNC가? 제가 약간 배그 대회 별로 관심 없어가지고 잘 모름. 한국이 우승했다는 거는 국가대표인가? 아, 맞아요. 이게 배그를 한다 그래서 다 관심 있는 건 아니에요. 예. <laughs> 저는 약간 그런 거 좀 별로 관심 없어요. 그 게임 대회 같은 거. 약간 뭐 롤 뭐 이렇게 대회라던가 그런 것도 별로 잘 몰라. 관심이 없어서. 드라구노프 쓸까? 어? 카우팔 났다. 카우팔 미션 있죠? 카우팔? 이거 써야지.
대회 얘기 나온 김에 오랜만에 외쳐봅니다. 유찰 메시지 잉잉잉.
오호. 유찰은 금지권을. 오호. 아니 언제쯤 유찰 얘기를. 저는 그리고 유찰 됐었지만, 예? 그 몸값을 했거든요, 저는. 안 그렇습니까?
유유유유유유유.
오호. 나는 대회에서 내 몸값을 했어.
유찰메시.
오호, 조용.
지.
오호. 또 나도 또 신났다. 또 아주 놀릴거리 생겨가지고 또. 몸값을 한 것도 아니고 솔직히 몸값 그 이상을 한 거 아닌가? 제 몸값이 좀 쌌었거든요?
아, 이제 가야겠는데? 오, 나이스 삼조끼. 자, 베릴에다가 M24는 아니지만 카구팔.
안내님은 저희와 함께 갈 수 없습니다.
왜 저러는 거야? <laughs> 예. 갈 생각 없는데 혼자 할 건데요? 혼자가 제일 좋은데요? <clears throat> 상가방. 오, 뭐야. 아니, 오늘 왜 이렇게 flare gun이 많이 나와? 미쳤네? 어? 아, 근데 이거 미라마에서 양용 타는 거 진짜 정신 나간 짓인데? 보급 부르죠? 센터로 가가지고 보급 부르겠습니다. 진짜 미라마에서 양용 타는 거는, 예, 진짜 아까워요, 되게. 사실 flare gun으로 양용이를 부른다는 것 자체가 제일 아깝긴 해. <laughs> 어? 굳이? 뺏을 수가 있는데 굳이? 그쵸? M24랑 카구팔이랑 데미지 차이 많이 나나요? 예, 카구팔이 더 세요. 좀 어떻게 설명드리면 좀 여러분들이 이해를 쉽게 하실라나. 자, 상대가 조끼를 안 입었어요. 상대가 조끼를 안 입었는데 카구팔로 몸샷을 때리면 한 방에 죽거든요? 근데 M24로 상대방을 쏘면은 한 방에 안 죽어. 예. 그 정도 차이? 아, 역시 미라마는 오토바이가 최고입니다, 여러분들. 너무 시원시원하게 달려서 너무 좋아.
완전 센터로 자리 잡죠 그냥. M24를 더 선호하는 이유가 있냐고요? M24를 선호하는 이유는 멀리 있는 적을 더 빨리 잡을 수가 있어가지고, 네, 그래서 선호하죠. 데미지는 좀 약하지만. 아, 이거 못 올라가냐 이거? 어디서 쏘는 거야? 뭘까요 총이? 상대가 DMR이면 좀 해볼만한데. 카팔이구나. 한 대 바로 push. Good. Nice다 그죠? 이거거든. 야, 근데 상대도 약 안 빨고 그냥 바로 공격해버리네. 조끼 수리 좀 하겠습니다 잠깐. 아, 수리 수리 마수리. 아이고, 인벤토리가 안 들어가는데? 아직 1페이지라서 못쓰고. 야, 저거 수리 키트로 이제 수리를 할 수가 있어요. 삼뚝이랑, 아, 삼뚝이래. 저기 뚝배기랑, 예, 조끼랑, 그리고 타이어도 교체 가능하고 차도 수리할 수 있고. 하지만 딱 3번만 할 수 있다는 거. 아, 근데 확실히 딱 3번 정도가 딱 적당한 것 같아요. 그죠? 수리 키트는. 지금 생각해보니까 옛날에 수리 10번 하는 건 진짜 터무니없이 사기였네 진짜. <laughs> 야, 10번을 수리하게 하는 거는 너무 개사기였다. 지금 생각하니까 그죠? 너무 터무니없었다?
아, 일단은 뭐 할 거 없죠? 아내님 책임지세요. 제 남친이 자꾸 틈만 나면 안내 메시지 그래요. 예. 남친이 틈만 나면 안내 메시지 그린다고요? 집에서? 집에서만 하는 거는 상관없지. 이제 밖에 나가서 일상생활에서는 그러면은 문제가 있지 이제. <laughs> 예. 아, 집에서 하는 건 상관없잖아요. 아하, 이거 부를라 그랬더니 서클이 튀었네. 예전에 누가 안내 메시지 녹음해가지고 문자 메시지 알림으로 썼다고 하지 않았나요? 아, 맞아요. 예전에 누가 그랬어요. 내 목소리를 녹음해가지고 핸드폰 알림음으로 썼다고 누가. 오호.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 <laughs> 여기서 소환하죠? 50명 남았네? 어? 원래 저런 게 있었나? 이런 거 없었는데. 이거 잠수함 패치했다 이거. 이런다 이거. 아니세. 이제? 아, 양각 잡히겠네 님들. 뭔가 느낌이 안 좋다. 아니세. 제?
지금 아까 뒤쪽에 사람 하나 더 보였어요. 그 빨간 색깔 람보르기니 같아. 아, 저거 저 자식이 먹을 것 같은데? 야, 타타타, 양각, 양각! 타입! 아, 옌병! 와, 씨, 하나 더 있었네. 숨어 있었네. 큰일 났네, 이거. 야, 잡으려고 그러니까 왜 갑자기 또 모래 폭풍이 나와. 아, 에반데? 와, 진짜 너무하네, 진짜. 아, 저 녀석이 먹었네요. 뭐야, 이 람보르기니는. 한 대. 와, 리얼 개 찐 개피인데? 와, 너무 아까운데?
보급 뺏은 녀석 잡으면 10,000원.
컷! 바로 복수 성공. 뭐 남의 거를 보니까 훔치세요. 벌 받은 거야.
근데 먹을 게 하나도 없네. 아이 참. 어? 잠깐만 님들. 어, 조졌다 이거. 나 뚜껑 없는데 지금? 아 냄새. 그치? 아 냄새. 어디야? 와, 나 이거 뚜껑 없는 건데 지금? 몰라졌네. 수리키트 아까 어디다 버렸더라 여러분들? 여기였나? 정확한 기억이 안 나네. 아이 또 이거 뭔 개같은 상황. 아유 조졌. 옌병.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시간 안 되는 거 아님? 안 될 것 같은데 그죠? 아 이거 안 될 것 같아. 안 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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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예, 이거 안 되고요. 절대 안 되고요.
퇴근하고 보는 안내님 생방 해피해피하네요. 오늘 12시간 근무해서 넘나 피곤하네요.
아 감사합니다. 로세리아님 감사합니다. 만원 가세요. 감사합니다. 얘 아까 버린 거 있으니까 이거 먹어야겠다 그냥. 이거 먹고 빨리 가죠. 바쁘네. 감사합니다.
복수 성공.
아이 댕댕이님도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만원 감사합니다. 아 잡았다 그죠? 복수 성공. 아깝네. 아이씨 소환은 내가 했는데 씨 내가 쓰지도 못했네 하나도. 먹은 게 없어.
아따 게임 빡세네 정말. 아니 그거 내가, 아니 미친 왜 이렇게 사람 많아 진짜. 쉬지를 못하겠네. 와 진짜 파밍할 시간을 전혀 안 주네요 진짜로. 하... 까비. 가만히 좀 있어보세요. 이거 연막 치는 순간 무조건 뒤지는 거거든요. 연막을 절대 치면 안 돼. Good. 와 진짜 계속 싸워가지고 개털 됐다 개털 됐어. <laughs> 얼마나 싸운 거야 정말. 와 파밍을 못하네 파밍을.
Good. 아, 얘도 5탄인 것 같은데? 왜 이렇게 5탄이야 다? 아하, 으까하네 세상이. 빨리 뛰어가야 돼요. 아, 진짜 너무 가난하다, 그죠? 뭐야 이거? 어? 잠깐만. 오, 드디어. 아, 차를 타면 좀 좋은데. 어? 잠깐만, 이쪽으로 오면 곤란한데요? 아니, 왜 일로 오지? 차 주려고 왔구나. 감사합니다. 야야야야야 요요요요요요 야야야야 요요. 오케이, 일단 한 명 위치 파악 완료. 어? 마지막 1대1 저기 피구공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 큰일났네. 일단 이거 산 위쪽에 있는 것 같은데 소리가.
아, 확인. 안녕하세요. 제? 어? 치킨 나이스! 아, 이번 판 진짜 너무 힘들었다 진짜. 와, 너무 힘들었어요.
미션 성공 치킨 축하 축하.
베릴 8킬 곱하기 2.
국구려 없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예예. 자, 베릴로 8kill 했고요. 그리고 수류탄으로 2명 잡았네. 그러면은 좀 다시 보기 좀 볼까요? 아, 여기 좀 약간 위험했죠? 시작부터 좀 힘들었어. 여기서 제가 SR로 한 대 때렸거든요, 몸샷을. 아, 덜 맞았구나. 예, 제가 이렇게 이겼습니다. 그죠? 살짝 약간 위험할 뻔했어. 자, 그리고 다음 거 다 보겠습니다. 아, 여기 좀 위험했어요, 여기도. 이 사람이 이제 보급을 먹은 사람이죠, 보급. 예, 잘 썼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다음 것도. 자, 1대1 상황은 이 사람이 또 피구공이었네. 아, 고인물이다, 그죠? CC무빙 하는 거 보니까. <laughs> 야, 겁나 잘 까는데? 아니, 내가 이 사람 시점에서 맞아봐도 진짜 너무 잘 까는데, 그냥? 요거 각도에서 한번 볼까? 요 각도에서? 이 각도에서? 와, 야, 거의 그냥 뭐 골프로 따지면 홀인원인데, 그냥. <laughs> 예. 와, 너무 정확한데? 아니, 뭐 그냥 오차도 없이 그냥 이 사람 몸으로 그냥 날아갔음. 잘 보세요. 여기서 와, 개레전드. 얘 몸에 부딪혀서 터진 것도 아니에요. 그냥 얘 몸에서 그냥 터졌어. 여기서 딱 그냥 이 상태에서. <laughs> 야, 레전드네. 재밌었습니다.